여러분, 혹시 매일 사용하는 숟가락, 젓가락 그냥 세제로 씻기만 하면 정말 깨끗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매일 설거지는 열심히 하니까 당연히 깨끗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오래 사용한 숟가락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광이 완전히 죽어서 흐릿하고 뭔가 깨끗해 보이지 않는 느낌이죠. 매일 입에 들어가는 숟가락과 젓가락인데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까지 생각하면 숟가락과 젓가락을 정기적으로 삶아서 소독해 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세제로 씻는 건 표면의 오염을 제거하지만 삶아서 소독하면 세균까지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죠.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먼저 넓은 냄비에 물을 넉넉하게 붓고 팔팔 끓여주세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깨끗이 헹군 숟가락과 젓가락을 넣어주시고요. 여기서 핵심 재료가 등장하는데 바로 식초입니다. 식초를 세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왜 식초냐고요? 식초의 주성분인 아세트산은 강한 산성을 띠고 있어서 살균 효과가 뛰어납니다. 세균을 제거해 줄 뿐만 아니라 숟가락과 젓가락에 묻어있던 미세한 물때나 얼룩까지 깨끗하게 분해해 줍니다. 그래서 삶고 나면 거울처럼 반짝반짝 광이 살아나는 거죠. 식초를 넣었으면 뚜껑을 덮고 약 오 분 정도 끓여주세요. 시간이 지나면 불을 끄고 뜨거운 물이 좀 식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꺼내시면 돼요. 꺼내서 깨끗한 물로 한 번만 헹궈 보시면 세균은 말할 것도 없고 그동안 흐릿하고 칙칙했던 광이 완전히 되살아나서 새 것처럼 반짝반짝합니다. 여기서 수저 젓가락만 세척하기 귀찮다면 커피포트를 활용해 보세요. 사실 커피포트도 생각보다 관리가 필요한 제품입니다. 저도 어느 날 커피를 마시려고 포트를 열었는데 안쪽에 뭔가 하얗고 뿌연 게 보이더라고요. 손가락으로 살짝 만져봤는데 물때였습니다. 물때는 물속의 미네랄 성분, 특히 칼슘과 마그네슘 같은 성분이 끓는 물에서 침전되면서 생기는 거예요. 커피포트는 매일 물을 끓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물때가 쌓이기 정말 쉬운 환경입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잘 안 보이니까 놓치기 쉽죠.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커피포트를 청소할 때 숟가락과 젓가락 소독을 함께 하는 거예요. 일석이조죠. 먼저 커피포트에 물과 식초를 이 대 일 비율로 섞어서 포트의 절반 정도 채워주세요. 그러니까 물이 식초보다 두 배 정도 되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커피포트를 켜서 물을 끓여주시고요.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깨끗이 헹군 숟가락과 젓가락을 포트 안에 넣어주세요. 이십 분 정도 그대로 두면 식초가 커피포트 안쪽에 물때를 녹여주는 동시에 숟가락과 젓가락도 완벽하게 살균되는 거예요. 한 번의 작업으로 커피포트도 깨끗해지고 주방 도구도 소독되니 정말 효율적이죠? 이십 분이 지나면 뚜껑을 열어보세요. 정말 놀라실 거예요. 커피포트 안쪽은 새 것처럼 깨끗해지고 숟가락과 젓가락은 거울처럼 반짝반짝 빛나요. 물때도 완전히 사라지고 전체적으로 깨끗한 느낌이 확 달라지더라고요. 커피포트는 깨끗한 물로 두세 번 정도 헹궈서 식초 냄새를 제거해주세요. 그 다음에는 깨끗한 물을 한번 끓여서 버리면 완벽합니다. 숟가락과 젓가락도 마찬가지로 깨끗한 물로 한 번만 헹궈주시면 됩니다. 한 번 해두면 당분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거든요. 한 번만 해보시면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고 결과는 기대 이상입니다. 스마일살림입니다.